독도 갈등으로 일어서려는 일본, 싸늘하게 조롱하는 한국. 수출 규제 이후 정지 상태였던 양국이 일본의 노골적인 독도 도발로 한국의 감정을 건드리며 확전을 바라고 있습니다. 한일전이 이 라운드 시작되는 건가요? 전범에게 훈장을 주며 미로를 즐기던 박정희, 전범에게 통치술을 배운 전두환 때까지는 권력을 지닌 놈들조차 식민근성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정체성을 찾아가던 시기는 논란의 여지가 없진 않지만 국방정책을 추진한 노태우 정권부터 제도적으로 민주주의 싹을 키우고 하나회라는 거대 사조직을 군대에서 제거해버렸으며 경제에서 성공하지 못했지만 세계로 뻗어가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 생각한 김영삼 정부가 있었고 외환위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하고 분단 이후 처음으로 갈등과 긴장이 아닌 남북이 대화함으로써 화해와 안정이 가능하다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며 하나여야 한다는 당위성을 일깨워준 김대중 정부가 있었고 미국과 일본에 처음으로 저항이란 걸 하면서 주권국가로서 일어서려 했던 바보라 불렸던 노무현 정권이 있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뚜렷한 국가의 모습과 독자적인 발언이 없으면 잊히고 무시당하는 국제외교의 현실에서 극복해내고자 했던 그 이십 년의 노력을 한순간에 무력화시켜버리는 조용한 외교라는 걸 이명박 정권이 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십일 개월까지만이라도 수입해달라는 소고기를 삼십 개월도 우리 국민은 먹을 수 있다며 미국 대통령과 만찬에서 함께 먹어보자고 제안해 미친놈 소리를 듣기도 했었고, 전작권을 이천십오 년으로 연장하며 킬체인 완성 시점이라는 조건을 반환 조건으로 처음으로 달기도 했습니다. 미국과 일본이란 국가에 스스로 그림자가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정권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이명박이 독도를 방문한 것을 두고 높이 평가하기도 하지만 조용한 외교를 하려면 끝까지 하든지 이를 벌렸으면 그에 상응하는 국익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당시 상황을 잠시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대 지진이 났고 한국에서 천억이란 거액이 모금됩니다. 일본에 전달되었다고 공식 확인된 금액은 사백사십오억 원입니다. 이 돈이 다 갔든 가지 않았든 불문하고 당시 일본의 언론에서 한국을 거론한 것을 보면 일본의 민심이 역사상 처음으로 한국에 우호적이 되었습니다. 나오토 당시 일본 총리는 한국 언론에 특별기고문을 게재합니다. 한국은 가장 먼저 긴급구조대를 파견하고 많은 구호물자를 보내줬습니다. 마치 가족이나 친구가 피해를 당한 것처럼 한국민들은 힘찬 격려를 해줬다고 말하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뜻을 표했습니다. 간나오토 총리의 지지율은 급락했지만 한국에 대한 일본 민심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명박은 독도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한국을 존중하는 우호 세력에게 힘을 실어주는 전략을 펼 수 있는 기회를 차버리고 정반대로 일을 만든 것입니다. 일본의 큰 재앙이었던 만큼 민심은 흉흉했고 일본 정치권은 민심을 달랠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울고 싶을 때 이명박이 독도를 방문해 준 것입니다. 국토수호 의지로 독도를 갔다면 국방부 장관 등 안보 진용이 동행했겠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당시 청와대가 독도 방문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단순히 독도의 자연경관을 살피고 문화적 가치 등을 목적으로 방문한 것이다. 이것이 독도를 방문했다는 이유입니다. 일개 실무자나 환경단체가 방문 목적으로 할 법한 이유를 대통령이란 자가 방문하고 그렇게 발표한 것입니다. 이후 한국과 일본에서 일어날 일은 너무 쉽게 예상이 됩니다. 일본은 외교적 대화 라인을 닫았고 혐한 세력에게 한국을 공격할 아주 좋은 기회를 주었으며 일본 민심은 순식간에 혐한으로 돌아섰습니다. 팔월 십일 그런 목적으로 방문했다고 하면서 바로 다음 행보는 광복절 축사였는데 천황사과 발언 및 위안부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마치 혐한 세력이 제대로 일어서지 못할까봐 확실하게 확인 사살까지 해준 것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이라는 재앙이 닥치기 전에도 단 한 번도 한국을 존중한 적 없었지만 존중할 가능성이 생긴 일본이란 나라와 그 나라를 끔찍이 위하는 미국이란 나라의 어떤 모습이 되었을까요? 상대가 우호적일 때 양보를 좀 더 받을 수 있고 국가 간 첨예한 문제를 보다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상대가 있는 정부 발표, 대통령의 말 한마디는 반드시 일관성이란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국이 신뢰하고 신뢰는 하지 않아도 적대국이 되지 않습니다. 적대한다 해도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상대가 천년 숙적 일본이라 해도 내일 당장 전쟁을 할 국가라 해도 정부와 대통령의 외교는 그래야 합니다. 한편에선 당시 이 일로 국내에서 반일 감정이 높아지고 민족주의가 강해졌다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반일 감정이 높아졌는데 이천십이 년 이후 일본을 찾는 관광객이 해마다 엄청난 증가를 할 수 있을까요? 국민과 정서적으로 합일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는 이명박이 일본이 가장 원하는 정치적 선물을 해준 것이다. 저는 그렇게 독도 방문을 봅니다. 이 여파는 박근혜 정부에 이어지고 대화를 피하는 일본에 의해 외교에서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다가 미국에 의해 강제 봉합되고 한국은 많은 것들을 강제로 해야만 했습니다. 자민당은 울분을 토하고 싶은 국민에게 한국이란 먹이를 던져주면서 이천십구 년 수출 규제까지 거침없이 단행했습니다. 그 사이 일본에 있던 한국 우호 세력들은 전멸했습니다. 다행인 것은 이명박이 독도를 방문하고 아베가 재집권하면서 곧바로 한국의 경제 제재를 하려 했지만 당시 미국은 그것을 승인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이천십구 년까지 한국의 경제 체력이 미국, 일본의 예상을 넘어 튼튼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엔 미국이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수출 규제를 하자마자 미국은 제삼자라고 발표했고 대신 독도 훈련을 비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미국은 왜 모른 척했을까요? 이천십삼 년 당시에 한국 정부는 미국이 보기에 어린아이 손목 비틀기 정도의 자존감이 없는 나약한 정권으로 보았습니다. 일본이 경제보복까지 해가면서 다툴 정도의 나라로 보지 않은 것입니다. 조금 비참하죠. 그런 시각으로 보였다는 것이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미국과 일본 두 나라와 분명히 여러 면에서 불편한데 명분을 미국과 일본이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쿼드를 부활시킬 때만 해도 한국이 쿼드에 관여하는 것을 전혀 고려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두 나라가 원할 때 사드처럼 그렇게 이용하면 되는 나라였지 어떤 사안을 동등한 테이블에서 의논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나라가 상당히 불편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꼬투리를 잡기도 무척 어려웠고 불편한데도 외교적 명분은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에 더 많이 실렸습니다. 미국 내에서 갑자기 한국 편에서 주장하는 세력이 늘고 주둔 중요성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둔방위비 협상에서 주한미군 철수가 압박카드로서 힘을 상실해버렸고 반대로 한국에서 그런 여론이 일어날까 자연스럽게 미국 안보 관계자들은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불편해하는 미국을 보면서 일본은 기회라 여겼고 수출 규제를 단행했습니다. 결과는 모든 이들의 예상과 반대로 흘러갔습니다. 대한민국의 명분은 더 커졌으며 해외 언론들이 처음으로 일본이 아닌 한국 입장에서 역사에 기반해 한일 문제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한일 무역 갈등이 세계 관심에서 흐려질 때 코로나가 터졌고 이천이십 년 한 해는 한국 뉴스가 지구촌을 지배한 해가 되었습니다. 일본은 심혈을 기울였던 올림픽이 연기되고 제이의 재앙이라고 지금 불릴 정도로 일본 정치권은 민심을 달랠 무엇인가가 필요합니다. 이천십이 년엔 한국에서 대통령이란 자가 외교적 흐름을 보지 못하고 먹잇감이 되어주어 비교적 이용이 쉬웠지만 일본이 비장의 수로 선택한 수출 규제가 실패한 지금 일본 정치권은 그 이상의 충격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한국이 반응할 수밖에 없는 독도가 바로 그 대상입니다. 이천십구 년엔 확대하지 않아도 독도가 보였습니다. 일본이 도발했고 한국이 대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은 당연히 반발했고 일본은 독도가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일본인들도 아이오씨도 독도가 표기되었는지 당연히 알지 못했겠죠. 일본 정부 그 누구도 이 사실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주 많이 확대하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는 독도 표기가 어느 날 국내 언론의 뉴스를 타더니 순식간에 올림픽 불참론까지 거론이 되었습니다. 음흉한 일본의 속내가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찜찜합니다. 이걸 국내 언론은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일본은 왜 확대해야만, 그것도 아주 많이 확대해야만 알 수 있는 상태로 독도를 집어넣었을까요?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 보이지도 않게 이처럼 했겠냐고 한국이 조롱조로 공격하면 일본 국민들이 한국이 아닌 자신들의 정부를 공격할 텐데, 그런 대응이 현재 일본 정부에게 제일 큰 타격을 주는 대응일 텐데 너무 순식간에 되돌리기 어려운 주장까지 모두 표출되어 버렸습니다. 일본의 자신 없는 모습일 수도 있는 비난받아도 될 보이지 않는 독도 표기가 국토수호 의지를 주장하는 당당한 일본 정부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무엇인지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일본 의도에 휘말린 듯한 이 기분이 저는 찜찜합니다. 지금 자민당에는 도쿄올림픽 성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계속 집권하기 위해선 정치적 전환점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도쿄올림픽은 열리던 열리지 않던 만신창이입니다. 단 하나 이용가치가 있다면 지금 극심하게 대립하는 것으로 보이는 독도를 통해 일본 정치권이 정치적 이득을 얻는 것입니다. 이 문제로 한국이 올림픽 보이콧을 한다 해서 올림픽이 더 망가질 것도 없습니다. 아이오씨도 일본도 올림픽에선 이성을 잃었습니다. 미국만 참여한다면 절반의 국가가 불참한다 해도 강행할 것입니다. 대의적으로 독도 표기는 어떤 형태이든 상관없이 일본의 명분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올림픽을 이용한 정치 행위는 아이오씨가 침묵한다 해도 비난받을 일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의 주류 정치권의 올림픽은 만신창이입니다. 아이오씨는 침묵함으로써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정부와 아이오씨, 올림픽에 대한 반감은 일본 내에서 매우 큰 상태입니다. 독도를 두고 한국과 일본에서 마찰이 커질수록 한국의 항의에 침묵하는 아이오씨가 적대감 일변도에서 조금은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주요 경제 국가들 중에 유일할 정도로 일본 경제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일 분기에 이어 이 분기도 이미 마이너스 성장이라고 일본 경제를 예측합니다. 이유야 어쨌든 독도 도발을 한국은 묵인할 수 없고 묵인해서도 안 됩니다. 다만 일본 정치권에 이용당하는 것이 아닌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는 대응을 해야 합니다. 정치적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것이라고 뻔히 알면서도 그 위기를 돌파하도록 이용당해주는 것은 우리가 해선 안 될 일입니다. 언제까지 수정하지 않으면 보이콧하겠다는 최후 통첩 시한도 없이 막연히 지우지 않으면 불참해야 한다는 주장은 아무런 압박감도 주지 못합니다. 올림픽 하루 전에 지우면 참석해야 합니까? 올림픽 폐막 삼 일 전에 지우면 나머지 경기에는 참석해야 합니까? 정부가 아닌 언론 정치권 시민사회가 올림픽 불참을 주장하려면 명확해야 합니다. 특히나 정치권은 그래 주어야 합니다. 바로잡을 시간을 주고 거부할 명분을 만들고 그 시한까지 시정이 안 되면 언제라도 정부가 결정할 수 있도록 최소한 그 정도 주장을 해줘야 정부도 올림픽을 꽃놀이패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을 이용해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 한 사실은 일본에 두고두고 무거운 짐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침묵하는 아이오씨에도 반복되지 말아야 할 불명예스러운 역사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명분은 대한민국이 차지해야 합니다. 주권 수호에서 당리당략, 정치에서 유불리 이런 것을 고려해선 안 됩니다. 독도는 영원히 한국의 영토입니다. 이걸 주장하고 화내는 정도여선 안 됩니다. 조롱해도 될 일을 조롱당할 정도의 짓을 일본이 알아서 해주었는데 일본이 원하는 감정적 표현만 해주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이 밀어 넣지 않아도 일본은 서서히 수렁으로 들어가는 형세입니다. 이웃 국가이며 정이 많은 우리 한국은 그런 일본의 수고를 덜어주기 위해 조금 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을 수렁으로 잡아당기려면 우리가 먼저 수렁에 들어가야 합니다. 한국을 반중시키기 위해 일본이 먼저 반중을 힘차게 부르짖었고 한국이 반중해주면 한국을 잡아당긴 그 탄력으로 일본은 수렁 밖으로 나오려 했습니다. 한국이 원하는 것을 안 해버리자 일본은 계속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사드로 경험했습니다. 그런 미련한 짓을 더 이상 해선 안 됩니다. 등을 살짝 밀어주거나 수렁이 깊어지도록 물길을 그쪽으로 조금 더 내어주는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